안녕하세요. 꽃차사랑방입니다. 오늘은 가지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는 주로 요리만 해먹곤 했는데 차로 만들어 놓으면은요 정말 맛과 효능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요, 요 꼭지는 딱 요렇게 좀 썰어서 버리지는 않고요. 그것도 따로 뒀다가 이렇게 또 가늘게 채를 썰어서 덖음을 해서요, 물 끓일 때 같이 넣고 끓여서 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시원하게 마시면은 정말 맛과 영양이 참 좋습니다. 가지는 사실 잎부터 시작해서 줄기까지 전초를 다, 꽃도 마찬가지고요. 전초를 다 이렇게 차로 만들어서 마실 수 있습니다. 얇게 한 2mm 정도로 채를 다 썰어줍니다. 그리고 또 최대한 얇게 채를 썰어서요. 바로 덖음을 하면은 가지는 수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 팬에 또 눌어 붙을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햇빛에 뒤집어 가면서요. 그냥 그대로 위에만 다 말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뒤집어 가면서 하루를 이렇게 말리고 수분을 말린 다음에 덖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햇빛에 말렸습니다. 많이 좀 꾸덕꾸덕해졌고요. 앞전에 말씀드렸지만은 너무나 수분이 많기 때문에 바로 덖음을 하면은 다 짓물러지고요. 팬에다 눌러붙습니다. 그래서 만져서 좀 꾸덕꾸덕 할 정도로 됐을 때에 덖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팬 온도는 1단 가까이 올렸습니다. 1단 가까이 올리고요. 한 15분 정도 이렇게 덮어줍니다. 타지 않게요. 그래서 나무 젓가락이나 나무 주걱 같은 걸로 계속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15분을 덮고요. 그리고 또 30분 또 내려서 30분을 또 식히는 것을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네, 한 15분 정도 덮어줬습니다. 온도 완전히 내리고요. 한번 식혀주겠습니다. 식힐 때는요, 열기를 붙여놔 선풍기로 빨리 좀 식혀주는 게 좋고요. 네, 30분 식혔습니다. 다시 또 덮음 시작하겠습니다. 온도는 1단 가까이 올리고요. 또 15분 덮고 30분 식힘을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네, 15분 덮음과 30분 식힘을 한 5번 정도 했습니다. 지금 수분이 거의 다 말랐습니다. 많이 말랐고요. 이제는 온도를 좀 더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1단 못 미쳐 올렸었는데 지금은 1단으로 높이고요. 그리고 덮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15분 덮음, 30분 식힘을 수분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반복하겠습니다. 네, 한 15분 덮음과 30분 식힘을 거의 한 9번 정도를 했습니다. 팬마다 다 온도 열기가 다르기 때문에요. 그 횟수는 더 줄어들 수가 있고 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고온 덮음을 하겠습니다. 고온 덮음은 좀 더 구수한 맛을 내기 위한 과정이고요. 팬 온도 2단에서 한 1분 정도 빠르게 이렇게 저어가면서 고온 덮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분 확인하겠습니다. 팬 위에 찜기 올리고요. 그 위에 면포 깔았습니다. 그리고 차 재료 올리고요. 뚜껑을 완전히 덮습니다. 1단부터 3단까지 하는데요. 팬 뚜껑 뜨거워지고 1분 정도 기다려서 유리에 김이 서리지 않으면은 2단으로 올려서 또 1분 확인합니다. 네, 1단에서 김서림 없어서 2단으로 올려서 또 1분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단에서도 김서림이 없어서 3단으로 올립니다. 3단 올려서 한 1분 정도 더 기다려서 김서림이 없으면은 온도 완전히 내리고요. 네, 3단에서 여기 습기가 찹니다. 그 안쪽 꼭 닦아주고요. 이렇게 완전히 습기를 닦아내고 난 다음에 다시 뚜껑 덮고 1분을 더 기다리겠습니다. 네, 3단에서 더 이상 김서림이 없습니다. 수분 확인 마치고요. 온도를 완전히 내립니다. 팬이 식으면은요, 온도를 다시 F점에 둡니다. 첫 불이 들어오는 지점입니다. 뚜껑을 덮은 채로요, 3시간 정도 잠재우기 합니다. 잠재우기는 좀 더 숙성되고 더 깊은 향을 내기 위한 과정입니다.
네, 가지차 완성하고 한번 우려봤습니다. 색깔이 참 예쁩니다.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우려놨는데요. 가지 특유의 향이 굉장히 많이 부드러워졌고요. 맛이 정말 좋습니다. 가지는 그동안 반찬으로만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말려서 드신다든가, 쪄서, 튀겨서 이렇게 반찬으로 주로 많이 드셨는데, 이렇게 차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드시면은 굉장히 드시기도 간편하고요. 그리고 커피 대신 이렇게 차 한잔 하시면은 건강에도 많이 도움을 주는 그러한 재료이기도 합니다. 가지에는 식이섬유를 비롯해서요, 각종 비타민과 또 무기질이 풍부하고요. 그리고 특히 또 안토시아닌 성분이 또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항산화 작용이라든가 이렇게 눈건강, 시력 개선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반찬으로도 참 좋기는 합니다만은 일일이 만들어 드시기도 좀 번거롭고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차로 만들어서 겨울 동안 이렇게 따뜻하게 차 한잔 드시면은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는 그러한 귀한 건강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